11월 10일에요. 한국 주식시장에 진짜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. 거의 뭐 퍼펙트 스톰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요. 하루 만에 시장이 확 하고 올랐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 그 놀라운 현상 숫자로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.
바로 이 숫자입니다. 플러스 3.25%. 와, 코스피가요, 단 하루 만에 이렇게나 폭등한 거예요? 요즘같이 시장이 막 위아래로 흔들릴 때 하루에 3% 넘게 오른다? 이거 진짜 보기 드문 일이거든요. 그냥 오른 게 아니라 이건 거의 사건이죠, 사건.
아니, 대체 무엇이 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낸 걸까요? 자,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.
먼저 그날의 성적표부터 한번 보시죠. 코스피는 3% 넘게 그냥 껑충 뛰었고요. 코스닥도 분위기 좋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숫자는 따로 있어요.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입니다. 이분들이 코스피 시장에서만 무려 1조 3천억 원을 순매수했어요. 와, 이 어마어마한 돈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실마리입니다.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상승이 그냥 우연이었을까요? 에이, 절대 아니죠. 이날 시장을 뒤흔든 강력한 힘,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게 정말 약속이나 한 듯이 같은 날 같은 방향으로 딱 작용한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세 가지 힘이 대체 뭐였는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날의 상승 레시피는 딱 세 가지였습니다. 첫째, 우리 국내 정책에 대한 아주 뜨거운 기대감. 둘째는 저 멀리 바다 건너 미국에서 불어온 훈훈한 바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 시장의 심장이죠. 반도체의 화려한 부활. 자, 그럼 첫 번째 재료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첫 번째 동력은 바로 기대감이었습니다. 정부가 곧 뭔가 엄청난 걸 발표할 것 같다는 그런 아주 중요한 정책 하나가 투자자들의 마음을 아주 강하게 흔들기 시작한 거죠.
아니, 그 정책이 대체 뭐냐고요? 바로 배당소득 분리과세 완화라는 건데요. 이게 좀 말이 어렵죠? 아주 쉽게 말해서 우리가 배당금으로 돈을 벌면 세금을 내잖아요. 그 세금 부담을 확 줄여주겠다 이겁니다. 이렇게 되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참에 주주들한테 배당 좀 팡팍해줄까 하는 생각이 들겠죠. 그러니까 투자자들한테는 뭐 직접적인 호재인 셈이죠.
이런 정책 기대감에 가장 뜨겁게 반응한 곳은 역시나 금융권이었습니다. 원래 배당 많이 주기로 유명한 은행, 증권, 보험 이런 종목들이 일제히 그냥 불을 뿜으면서 시장 전체 분위기를 확 끌어올렸습니다.
자, 이렇게 국내의 기대감이 시장을 따끈하게 데워놨다면 두 번째 동력은 저 멀리 바다 건너 미국에서 불어온 순풍이었습니다.
그게 뭐냐면요. 바로 미국 정부가 셧다운, 그러니까 문을 닫을 수도 있다는 리스크가 확 줄었다는 소식이었어요.
생각해보세요. 세계 경제 1등인 미국이 멈춘다? 엄청난 불안감이잖아요. 근데 그게 사라지니까 전 세계적으로 투자 심리가 살아난 거예요. 아, 이제 좀 안심하고 투자해도 되겠다 하는 거죠. 그 훈훈한 바람이 우리 한국 시장에까지 아주 강하게 불어온 겁니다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이 상승 랠리의 화룡점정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국내 정책과 글로벌 호재라는 멋진 밥상이 딱 차려지니까요. 드디어 시장의 진짜 거인들, 바로 반도체 주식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나라 증시의 두 기둥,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나란히 오르면서 지수를 그냥 쭉쭉 끌어올렸습니다. 특히 SK하이닉스는요, 하루 만에 4%가 넘게 폭등하면서 기술주가 돌아왔다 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시장에 보낸 거죠.
자, 이렇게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른 이유는 이제 알겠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이런 급등장에서는 항상 누군가는 사고 또 누군가는 팔게 되어 있잖아요. 과연 이날 진짜 웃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? 시장의 주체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야, 이날 시장의 움직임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기관과 개인의 완벽한 동상이몽이었어요. 기관 투자자들이 1조 3천억 원이라는 진짜 어마어마한 돈으로 주식을 막 사들일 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정반대로 1조 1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운 겁니다.
그러니까 두 그룹의 전략이 완전히 엇갈린 거죠. 기관은 이거 더 간다 하면서 시장의 추가 상승에 공격적으로 베팅을 한 거고요. 반면에 개인들은 와, 주가 올랐다, 이때다 하면서 그동안의 손실을 좀 메우거나 이익을 실현하는 쪽을 선택한 걸로 보입니다.
자, 지금까지 우리는 시장이 왜 올랐는지, 그리고 그 안에서 누가 사고 팔았는지 살펴봤습니다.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이날 시장의 큰 그림, 그 핵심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이날의 폭등, 과연 한마디로 뭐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요?
이 좋은 에너지가 주식시장에만 머물렀을까요? 아니죠. 외환시장에서도 바로 반응이 왔습니다. 한국 경제에 대한 믿음이 커지면서 우리 돈, 원화의 가치가 강해진 거예요. 즉, 원 달러 환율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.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. 국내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아주 강력한 엔진에다가 글로벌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순풍이 불어주고 거기에 기술주 반등이라는 날개까지 딱 달린 거죠. 이 세 가지가 한순간에 결합하면서 시장을 하늘로 뻥 쏘아 올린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었던 겁니다.
11월 10일의 급등, 정말 강렬했습니다. 그쵸? 하지만 이제 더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. 이날의 퍼펙트 스톰은 그냥 반짝하고 끝나는 하루짜리 이벤트였을까요? 아니면 우리가 기대하는 연말 랠리의 본격적인 신호탄이었을까요? 아마 그 해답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세 가지 동력, 즉 정책과 글로벌 변수, 그리고 반도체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힘을 내줄 수 있느냐에 달려있을 겁니다.